데이비드 차가 한 7가지 거짓말이 있습니다. 데이비드 차를 왜 다루는가 궁금해하시는 분이 있는데요. 갑자기 다루는 것은 아닙니다. 제가 데이비드 차를 아주 오래전부터 봤을 때 영적 사기꾼일 수 있다, 이렇게 보았기 때문입니다. 그 이유는 예전에 데이비드 차가 책을 쓴 뒤로 계속 제가 이렇게 봤을 때 리플리 증후군 환자일 수 있다 보았기 때문입니다. 데이비드 차가 한 거짓말 7가지를 살펴보면 여러분도 데이비드 차가 보통 사람은 아니구나, 영적으로 사기를 칠 수 있고 많은 사람을 유린할 수 있구나, 이걸 여러분도 아마 생각할 수 있을 겁니다. 그렇게 생각하지 않을 수도 있고요. 물론 더 이상 거짓말을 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리플리 증후군은 그렇게 쉽게 고쳐지지 않습니다. 다음과 같은 거짓말을 하는 자가 더 이상 거짓말을 하지 않을지는 여러분이 판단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첫째, 학력 위조입니다. 데이비드 차는 자신이 서울대를 나왔다고 했는데요. 학력 위조의 끝판왕입니다. 다른 대학도 아니고 서울대를 들어갔다. 보통 대범한 자가 아니죠. 둘째, 해명 입장문에 연출로 키스씬을 찍은 것인데 입술은 닿지 않았다. 이는 마치 술은 마셨는데 전혀 1도 취하지 않았다. 바다에 들어갔는데 몸에 물은 한 방울도 닿지 않았다. 이런 거짓말과 같죠. 셋째, 직통계시. 자신 하나님이 다 알려주시는 것처럼 마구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다, 하나님이 뭐를 이렇게 마음을 주셨다 그랬죠. 그래서 책도 썼고 주님이 어떤 사진을 넣을지 뺄지 다 말씀해 주셨다고 했죠. 나중에 표절로 드러났죠. 책 출간이 중단되었습니다. 보통 거짓말이 아닙니다. 남의 내용을 그대로 가져와서 자기가 쓴 것이냐, 마치 계시를 받아서 썼다고, 목차도 예수님이 알려주셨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다 거짓말이었죠. 게다가 폴리가 어떤 존재인지 파악하려고 파악하려고 몸 파는 곳도 가자고 자신이 얘기했다 이렇게 얘기했는데요. 아니, 수없는 직통계시를 받는 사람이 폴리를 만났을 때 혹 그 이후에는 전혀 직통계시가 없었나요? 아니면 그 이전의 직통계시도 다 하나님에게 온 것이 아닌 다른 곳에서 온 것이었나요? 네 번째, 세습 안 한다고 이야기했는데요. 이미 하지 않았나요? 지금 캄 운영을 누가 하고 있나요? 자신이 주식으로 횡령 조사 받을 때 누가 캄을 대신 맡아서 해달라고 넘겼나요? 세습이란 자신의 직계 가족에게 넘기는 것을 세습이라고 하는데 이미 가족에게 넘긴 것은 아닌가요? 동생에게 넘기고 하와이에 갔던 것은 아니었나요? 동생이 함께하고 있으면서 세습에 관해서 피해가려고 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분명히 입장문에서 동생은 더 이상 관여하지 않으려고 한다 이렇게 입장 표명을 해줘서 너무나 감사한데, 그렇다면 지금도 동생이 관여하면 안 되고 앞으로도 관여하면 안 되겠죠. 이 부분은 우리가 조금 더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다섯째, 침례교단을 위해서 탈퇴했다? 그럼 사건 사고 터지기 전에 일찍 안 들어갔어야 하는데 침례교단을 위해서 먼저 나왔다? 왜 꾸역꾸역 들어가서는 조사와 징계위원회가 구성될 때 빠져나왔을까요? 이것은 누굴 위한 것일까요? 이것도 거짓말이 아닐까요? 침례교단을 위한 것이다? 그런데 이게 자기를 위해서 그런 건 아닌가요?
여섯 번째, 협박에 의해서 그랬다? 아니, 협박한다고 뭐 연출하라고 그렇게 이야기했다고 선교사가 맥주를 자연스럽게 놓고 사진을 찍고 여자를 끌어안고 입을 맞추고, 근데 입을 맞춘 건 아니라고 했으니까 뭐 그렇게 제스처를 뭐 취하고 여청년을 데리고 해외로 가고 연출을 위해서, 이게 말이 될까요? 협박에 의한 것도 진짜 협박을 해서 그런 것인지, 그러면 협박을 당했으면 경찰에 신고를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죠? 근데 폴리에게 뭐 이렇게 당한 사람들 연락을 달라고 하는데요. 일곱째, 자신의 잘못을 폴리에게 뒤집어 씌우려고 하는 것은 아닌가? 이거 물타기 하는 거 아닌가요? 회개란 자신이 잘못한 것을 내가 잘못했다라고 말하는 것이지, 다른 사람이 이렇게 저렇게 해서 내가 이렇게 했다, 이렇게 되었다, 폴리 잘못한 것을 알려달라고 제보해달라? 이건 회개가 아니죠. 회개는 먼저 내가 잘못했습니다 이야기하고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난 뒤에 이렇게 이렇게 상황이 펼쳐졌습니다를 말하는 게 회개인 것이죠. 회개 자체도 연출은 아닌지, 신앙적 회개란 자신의 머리에 재를 붓고 자신의 옷을 찢는 것이지, 다른 사람의 머리에 재를 부어서 저 사람이 잘못했어요, 저 사람이 나를 사주했어요, 저 사람 옷을 찢어주세요, 피해 입은 사람, 저 사람 나쁜 사람인데 간첩인 것 같아요, 여러분 신고해 주세요, 이렇게 하는 것은 문제가 있다. 폴리가 정말 잘못했다면 경찰에 신고하면 됩니다. 그리고 잡아다가 아니면 대질 신문을 하거나 아니면 또 잘하는 유튜브를 켜서 공개 청문회를 해서 같이 얘기를 해보고 같이 카톡을 서로 열어서 똑같이 주고받은 내용인지를 서로 이야기하면 되지 않을까요? 왜 이렇게 카톡이 조작됐다, 뭐 저 사람이 저렇게 한 것이다, 이렇게 왜 그럴까요? 여러분은 데이비드 차가 순수하게 회개 절차를 밟고 있다고, 정말 직통계시를 받고 있다고 여전히 믿나요? 학력도 책도 위기상황, 그것도 폴리와 2022년, 23년, 24년 지내면서 전혀 계시를 받지 못한 사람인데 정말 하나님의 직통 계시를 계속해서 받아왔던 사람일까요? 신사도 운동의 대표적인 이단 사이비의 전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는 않은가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